안녕하세요. 서시다육 톡톡입니다. 지금 바깥 그 걸이대 아이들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아침부터 계속 비가 내렸어요. 지금도 여전히 오후 시간인데 비를 내리고 있고요. 오늘은 밖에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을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 걸이대에 세트로 있었던 그 지붕이 비닐로 이제 덮여 있어서 차광막을 할 수 있다고 이거 설치했을 때 그렇게 했었는데요. 비닐을 씌워도 요 다육이들이 좀 답답하고 통풍도 조금 어렵고요. 그리고 또 하나 단점이 좀 이렇게 날씨가 추웠을 때 지금 여기 바닥에 지금 뽁뽁이 그 두꺼운 걸 지금 깔아놨거든요. 유리창 붙이는 뽁뽁이로. 그 이유는 아직까지는 제가 이제 다육이를 꺼내놨을 때 날씨가 좀 쌀쌀해서 바닥에 조금 보온 효과를 주면 어떻겠나 싶어서 이렇게 바닥에 지금 현재 깔려 있고요. 아마도 이제 날씨가 완전하게 이제 따뜻해지면 이제 통풍이 더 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 깔망을 걷어낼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이제 온라인에서 이렇게 걸이대 그 한 세트로 지붕하고 비닐캡을 같이 이제 판매를 하는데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불편한 게 뭐냐면 비닐캡을 덮어놔도 통풍이 잘 안 되고요. 햇빛 차광을 해준다고 했는데도 햇빛 차광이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장끼를 껴가지고 제가 이렇게 깔망 있죠, 여러분. 이제 제가 지금 현재 이 깔망이 구멍이 굉장히, 이게 지금 우리 다육이 바닥에 까는 깔망이잖아요. 첨첨해가지고 비를 안전하게 많이 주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도 사실 큰 비가 아닌 이상은 제가 이걸 덮어놓거든요. 근데 이제 비닐을 걷어내고 통풍도 잘 되고 차광도 잘 되고 그리고 적당한 비도 맞을 수 있고, 그리고 어디를 외출했을 때 그 낮에는 이제 비닐이었을 때는 벗겨주고, 그러면 어차피 또 차광을 하면 이 비닐 속에서 이렇게 있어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고안해낸 게 지금 이게 깔망으로 해서 이렇게 지붕을 만들었는데요. 혹시 이제 걸이대에서 내놓으시는 분들은 이거 굉장히 용이하고 좋아요. 그리고 외출할 때 그냥 낮에 뭐 햇빛이 너무 강하다 싶을 때 보통 우리가 이제 비닐을 뭐 덮거나 걷거나 하잖아요. 요거는 그냥 가을까지 그냥 이렇게 실은 이렇게 덮어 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걱정도 없고요. 뭐 외출을 해도 크게 염려 안 하셔도 될 것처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지금 제가 활짝 열어놓은 이유는 이렇게 보시면 깔망 구멍 사이로 비가 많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놔둬도요, 물이 들어요, 다육이들이. 예.
통풍도 적당히 맞고 햇살도 적당히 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했고요. 저쪽 옆에 한번 살짝 다육이 한번 더 보여드려 가볼게요. 자, 이쪽에 다시 왔어요. <laughs> 자, 저희는 이제 저층이다 보니까 이렇게 그 바닥이 보이는데요. 여기는 사람 다니는 길이 아니에요. 하단 쪽이라서 위험성도 별로 없고 저층이라서 괜찮습니다. 그래서 바로 바닥이 보이죠. 그래서 어쨌든 걸이대를 높은 곳에 할 때 좀 위험도가 있는데 이렇게 지금 해놨습니다. 그리고 저쪽 끝에는 그냥 덮어져 있어요. 그래서 밖에 쪽에는 대체적으로 이렇게 제가 창들로만 지금 바깥쪽에 내놨는데요. 이 창들은 국민이하고 다르게 치마를 입게 되면 회복되기가 몇 개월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다른 다육이에 비해서 창 종류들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냅니다. 자, 보시면 그리고 또 이런다고 하네요. 이렇게 지금 꽃대에 올라왔죠. 이 꽃대를 꺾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꽃대를 꺾게 되면 이 꽃대 꺾는 이 지금 줄기 사이로 병해충이 들어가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꽃대 꺾지 말아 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봄이 되면 이렇게 그 살충, 살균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름을 잘 날 수 있게. 그래서 와, 요 다육이도 정말 손톱끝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내놓은 지가 한 4, 5일 이제 된 것 같은데 벌써 물이 이렇게 진하게 들기 시작합니다. 정말 이쁘죠? 자, 핸드폰 위로 지금 비가 떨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현재 다육이를 이렇게 하고요. 낮에는 대체적으로 이제 깔망 하우스를 덮어줍니다. 와, 요거는 정말 해모수인데 여러분, 진짜 해모수가요, 이제 지금 분을 넘쳤어요. 정말 너무 멋지지 않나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렇게 비보약을 맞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 이쁘죠? 이렇게 맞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해모수인데요. 해모수가 지금 애기 자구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런 애기 자구는요, 좀 더 크면 제가 다시 적심을 해서 다른 새 분에 새 자구를 낼 수 있게 또 보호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비 오는 날 주말에 다육이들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려 보았습니다. 이 깔망 지붕 정말 좋습니다. 네. 아무튼 좀 궁금하시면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주 놀러 오세요. 열심히 영상 제 소견이나마 소소하게 소통하면서 담아내드리고 싶습니다. 서시다육 톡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